야, 성훈아.
왜?
아, 노래 한 곡 하지, 성훈이.
아, 노래.
아, 성훈이.
<laughs> 아무, 어.
내 정은 소양강에
야, 왜 소양강이야, 이 제주 앞바다인데. 제주 앞바다야, 제주 앞바다.
사우는 열아.
아, 그냥 이 경치를 좀 보고 가자고. 아, 이 너무 좋다.
그럼요.
매너 있는 시민으로서 절대 대낮에 술 안 먹어요.
<laughs>
자, 그 여러분들 저기 올레길 오 코스, 예, 이제 이쪽이 지금부터는 이제 요 되도로 쪽으로 들어서면 이쪽은 이제 서귀포예요.
오늘만 오늘하고 내일만 먹어요. 야,
서귀포니까 예, 밖에 경치도 많이 달라지고 이쪽은 또 가로수 같은 것도 전부 그 귤나무로, 양쪽에 귤나무로 할 정도로 또 가운데는 이제 아열.
여기 보. 온도가 막, 온도가 따뜻해.
있잖아. 아까 올 때, 그때 거기가 우리 저
농협 수련원이 여기도 있다.
응?
마선 뛰고 와서 식사하는 데 아니야?
너, 어, 노유가 아니라 우리는 저기자.
아, 여기 아니야?
그게 아니야.
우리는 아니고, 저 새마을, 뭐, 어쩌고, 어, 새마을.
어? 새마을이야?
엄청 많더라고.
근데 제가 내가, 내가 세화장이라 내 식당에는
거기가 아,
어, 새마을도 있고 아까 농협 여러, 여러 개 있네.
세화라고 포항 식당 세화라고 했어요.
아니, 그, 그 얘기가 아니고, 마라톤 뛰고 오다가 식사를 한 데가 있어요, 중간에.
나는 여기 일, 일, 일만 하러 와가지고 몰라. 아.
그렇지.
일만 하다 가고, 일만 하다 가고. 아니, 그러면
야, 야, 우리 장사장이, 씨야, 이
저녁은 그, 저, 내가,
대접을 해줘야 되잖아.
나 대접할 일이 없어. 여기 맨날 일만 하고 돈 벌고 가는 거야.
우리가 그래가지고, 아,
하고 나서 우리가 마중 나왔었잖아.
<laughs>
일만 하다 가는 거지, 나는.
마중 나왔었어. 저녁은 저 어디 회관 같은 데 술 네가 사, 네가
오.
음, 내가 샀고.
네가 맛있게 먹는 한 이십 년만 나왔어.
그래도 술은 뭘. 술은 마, 아니, 술을
그 전에
아니, 그러면 잘, 잘 때는 저런 데
엄청 먹지.
우리가 뛰고 나서 왔는데
가서 싸잖아.
아, 자, 아, 잘 때는 이제 여기 사업주니까 자기가 방을 얻어줘.
네가 왔어 해가지고. 어디서 식사를 했는데 그건 모르겠어. 근데 온 곳까지는 하는데
중간에 식사했어.
아, 저, 베, 베어스 호텔, 아, 베어스
식사 그 과정이 좀
중간에 가는 중에
있잖아.
아, 그래?
식사를 했는데, 그때가 아까 얘기했던 그 위치 아니야, 내
그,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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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
아, 비슷해.
거기 딱 갔어. 그렇지?
비슷한데, 거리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차이 날
아유, 아니야. 아이, 저 뭐지?
차이 나.
텐데,
갑자기.
하여튼 있다고 그래.
십 킬로미터에서 한
베어스 그거, 아니, 그, 골프 치는데.
한, 한
아이, 아,
별상?
십오 분.
별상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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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몰라. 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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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 있어, 하여튼 있어. 해가지고 물어본 거야.
베어스 있잖아. 곰, 그, 골프 치는데 어디냐, 거기.
어, 그 서귀포 초입에.
아, 그, 무슨, 무슨, 상호가 뭐지, 그게? 배, 배, 거, 거기서 난 자. 그 회장이 맨날 거기 얻어주죠. 얻어주죠.
음.
아, 상호.
골프장 거기 아주 괜찮아 보여.
아, 골프장. 아, 거기가 괜찮더라고.
아, 멋있어.
그 잠자는 데도 좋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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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, 저, 저, 저 서귀포 들어가는 중문 초입에 있어.
나 일하러 오면은 거기, 어. 아, 아.
그거 그냥 완전 고급 골프장이야.
그러냐?
세계, 한국 백 대 골프장 안에 들어가.
아, 테, 테어, 테어, 테어벨리인가?
좋은데.
어, 테디벨리, 테디벨리.
테어벨리인가? 예, 테리벨리.
테리벨리, 테리벨.
아, 테리벨리에서 자지. 그 회장이 맨날 얻어줘. 그래서 테리벨리.
음, 나하.
맨날 술 먹고, 포도주로 그냥 존나요.
음.
그냥.
아, 거기, 여기, 그 인,
야, 바다 죽겠어, 가라.
아, 예.
하하.
하여튼간, 진짜, 어, 어, 멋있는 노인네더라.
엄청 아, 아, 멋지게 살아.
뭐, 뭐, 개인적으로 어떤 건지 모르지만은, 어, 진짜 멋있고, 사업도 잘하는 사람이고, 그 나이 칠십에 재산을 거의 한 천억 가까이 제주도에서 일궜어.
아, 그게, 아, 아, 맞아. 아, 아, 사업도 잘하고. 아, 엄청나게.
음.
근데, 진짜, 노, 노는 것도 잘 놀고, 인생을 재밌게 살아.
예, 멋있더라고. 잘 와. 이 젊은 애들하고 술 먹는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칠십 넘은 사람은
근데, 젊은 사람은 더 먹어. <laughs> 어,
진짜로?
더 먹어, 더 먹어. 그러니까 오십 대 난 사람하고 칠십 대 난 사람하고 술자리가 하기가 어려워.
더 먹어. 천이 아니야, 천이. 대단해. 그러니까 사업을 잘하는 것 같아, 내가
그렇죠, 그렇죠.
칠십 대 나면
보기에는.
아, 근데 그러더라고.
오십 대 나면 더 무시해버려.
아,
이게
근데 그 사람은 대자를
아,
술 잘 먹는 사람이
하면서 분위기를
아, 아,
성공할 확률이 높대.
잡아가더라니까.
높아.
어.
그 양반은
그러니까 그게
술,
연령에 관계없이 다
체력이 좋다는 거구나.
술, 술을 잘 먹고
맞춰주거든.
어.
삼십
버티고 한다는 건
아니, 아니.
대면 그냥 다
마, 맞춰주는 게 아니라 오십
몸이 엄청 좋은 거지. 그러니까.
그러니까 그런, 처, 그러니까 그게 힘이 원동력이 되는 거야.
대가, 오십 대가 칠십 대를 상대를 안 해버린다, 이거야.
어, 힘이, 파워가 있지.
어. 어, 되게 그런 게 성공할 확률이 많더라고.
과거가. 아.
그 양반이.